지금부터 수련관 참여 자치기구 연관활동 발표와 우수활동 청소년 시상이 있겠습니다. 연관으로 활동한 참여자치기구의 발표 후 적극적인 참여와 모범적인 활동을 보인 우수한 청소년에게 청소년 수련관장 표창과 어마어마한 부상이 수여됩니다.
먼저 발표할 참여기구는 청소년운영위원회입니다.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은 청소년 페스티벌 때 저희 운영위원회를 홍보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그날 날씨가 더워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재밌었던 활동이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활동들은 아마 평택 교류 활동과 간담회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러한 활동들을 비롯해서 정말 흔치 못한 경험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제 기억에 남는 활동은 평택 교류 활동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지역 청운이들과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며 친해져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많은 활동과 많은 회의를 하면서 아쉬웠던 점은 물론 많았지만 그래도 좋은 추억과 좋은 경험을 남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이 친해지지 못했고 제가 좀 소극적이었던 것 같아서 좀 아쉽게 느껴지는데요. 남은 시간 동안 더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희 청운이 위원분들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운이 14기 위원님들, 저희가 나이도 비슷하고 여러 공통점들이 많아서 되게 활동하는데 재밌었던 것 같아요. 덕분에 1년 편하고 재밌게 활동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내년에도 진짜 이렇게 활동하고 싶어요. 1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조직도, 연간 일정, 상반기 활동, 하반기 활동을 순서로 청소년 운영위원회 YouthRising 활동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은 저희 청소년 운영위원회 YouthRising의 로고입니다. YouthRising은 청소년을 의미하는 유스와 떠오르다라는 의미의 라이징의 합성어로 떠오르는 청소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위원장, 부위원장, 기획운영분과 6명, 모니터링분과 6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기관장 간담회를 통해 시설 활성화 방안을 제안하고 시설 및 프로그램 모니터링, 타 시설과의 교류 활동, 기획 프로그램 운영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저희의 활동을 이미 설명이 되었기에 간단하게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월에는 14기 첫 회의를 진행하였고 4월, 5월에는 또 정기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6월에는 청소년 페스티벌 부스 운영 준비를 진행하였고 청소년 페스티벌 만족도 조사 추가 모집 면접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7월 정기회의에서는 신규 위원들과 함께 첫 회의를 진행하였고 분당 야탑 청소년 수련관에서 진행했던 정책 제안대회 컨설팅도 함께 진행했었습니다. 8월에는 상반기 기관장 간담회를 진행하며 활동 보고 및 의견 제안 등의 활동을 했었습니다. 앞서 청소년 운영위원회 역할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저희는 시설과 프로그램 모니터링도 함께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수련관을 이용하면서 개선되었으면 하는 점이나 점 등을 저희에게 알려주신다면 이를 토대로 기관장 간담회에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제안하도록 하겠습니다. 8월 하반기부터는 참여자치기구 워크샵과 정책 제안 대회를 준비로 바쁘게 <laughs> 회의를 하였었고, 경기도 청소년운영위원회 정책 제안 대회에서 청소년증 관련 정책도 발표했었습니다. 10월 정기회의에서는 12월에 진행할 기획 프로그램에 대해 회의를 했었고, 11월에는 평택시 청소년문화센터와 교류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12월 17일에는 친구와 함께 수련관 이용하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기획 프로그램을 직접 운영하였습니다. 저는 청소년운영위원회를 나침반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나침반은 방향을 알려주죠. 이런 나침반처럼 저희 청운이가 수련관을 활성화시키는 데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수련관과 청소년들을 위해 힘쓰는 우리 청소년위원회 너무 멋집니다. 이어서 운영위원회 활동 우수자 표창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 표창의 주인공을 발표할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 허유리 청소년 축하드립니다. 멘트, 멘트.
허유리 청소년은 운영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시설 활성화를 위한 모니터링, 시설 홍보, 프로그램 기획 활동을 멋지게 수행하였습니다. 또한 2022년 경기도 운영위원회 정책 제안 대회 준비를 총괄하여 적극적으로 활동하였습니다.
수상자에게는 화성시 청소년 수련관장 표창장이 수여됩니다. 부상으로는 청소년 수련관 유튜브 무제한 스트리밍권이 수여되겠습니다.
정말 멋진 부상이네요.
수상자는 수상 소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상을 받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이번에 같이 열심히 활동한 14기 위원들과 이수미 위원장님, 수연 선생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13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2년 동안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힘든 일도 있었지만 모든 활동을 끝내면 매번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청운이 활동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왕인 고마워 사랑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가 자리로 돌아갈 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